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SK하이닉스입니다. 자, 차트 보시면 일단 SK하이닉스 작년에는 뭐 어마어마하게 떨궜죠. 뭐 반도체 전반적으로 눌렸고, 자, 올해 굉장히 좀 가파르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점 대비해서 일단 거의 뭐 2배 가까이 올라왔어요. 7만원대에서 13만원까지 현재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이어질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은 뭐 대부분 다 지금은 수익 구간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뭐 월봉으로 봤을 때도 뭐 이런 구간, 재작년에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신 분들 제외하고는 다 수익 구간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 설령 여기에서 들어갔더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뭐 지금 대부분 여러분들 다 평단 관리 하셨을 거예요. 이렇게까지 떨어졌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물려 계시는 분들은 거의 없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어쨌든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 어디까지 목표가를 잡고 또 대응을 해 나가야 될 것이며, 그리고 혹시라도 물려 계신 분들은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런 투자 전략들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진입, 물론 여러분들 적립식으로서 쌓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으로 아는데, 뭐 신규 진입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 지금 또 가능한 구간일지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자, 최근까지도 거의 뭐 비슷한 스탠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뭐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이제 내년 6월 달까지 이제 전면 금지가 됐죠, 공매도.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앞으로는 이제 제로에 거의 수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혀 우리가 앞으로는 제가 여기를 계속 분석을 했지만 이제는 뭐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뭐 대차잔고는 그냥 참고로 한번 보시면 최근에 굉장히 좀 안정세를 찾고 있었습니다. 이제 하지만 이제 공매도가 금지되면서 계속해서 이제 바닥권에서 유지를 하겠죠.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018년도 매출부터 보시게 되면 40조, 26조 한번 크게 눌렸죠. 그리고 31조, 42조, 44조까지 올라갑니다. 우상향하다가 올해 꺾이면서 31조까지 좀 떨어지는 그림. 하지만 이제 내년부터 다시 한번 좀 올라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뭐 비슷한 흐름이에요. 등락을 좀 반복을 했고, 이제 재작년에 좀 괜찮았고, 그리고 이제 떨어지다가 올해 적자까지 기록을 합니다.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어쨌든 이런 것들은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좀 선반영이 어쨌든 SK하이닉스는 굉장히 좀 빨리 됐어요. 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해 적자인데 이렇게 오른다고 선반영이 일찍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고, 그러니까 개선 자체가 말도 안 되게 크게 개선이 돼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적자를 기록하면 서서히 이제 회복이 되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게 빨리 올라가. 마이너스 8조에서 그냥 바로 8조까지 그냥 16조를 이상을 회복을 해버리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그래서 이제 주가가 굉장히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하면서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당기순이익도 영업이익과 뭐 비슷한 흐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올해 적자를 기록을 하면서 이제 앞으로는 또 굉장히 크게 크게 올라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면요. 35, 36, 37, 이제 뭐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지금 좀 오르긴 했는데 50, 60, 80대까지 오르긴 했는데 어쨌든 100 언더에서 상당히 좀 안정적인 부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ROE 보시면 38, 상당히 좋았죠, 과거에. 그리고 4, 9, 자, 한번 눌렸다 올라옵니다. 16까지. 그리고 다시 한번 역성장하면서 3, 마이너스 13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내년부터는 뭐 계속해서 이제 두 자릿수까지 계속해서 좀 꾸준히 올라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는 일단 수익성은 아쉽지만 이제 앞으로 우리가 좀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고, 뭐 EPS 주당 순이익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올해 배당 보시면 1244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배당 수익률 약 0.95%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너무 많이 뛰었기 때문에 이제 배당 수익률이 많이 줄었어요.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1.6%였네요. 그리고 이제 올해는 1%가 살짝 안 됩니다. 지금 0.95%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이제 적자기 때문에 PER 산출되지 않고 있고 PBR 1.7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 보시게 되면요. 지금은 일단 적정 주가 근처까지 왔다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그냥 재무제표만 봤을 때는 당연히 고평가 구간인데, 일단 우리가 미래의 이런 재료들을 우리가 좀 이제 반영을 시켜야 되는 구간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까지 계산을 해봤을 때, 고려를 해봤을 때 지금은 적정 주가 근처까지는 왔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싸지도 비싸지도 않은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쨌든 3분기까지는 좀 안 좋은 실적을 기록했는데 4분기부터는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매출은 전분기 대비해서 15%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자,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을 하면서 852억 원 기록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할 것으로 일단 예측이 되고 있네요. 자, 그 배경을 보시면 일단은 메모리 반도체 가격 반등이 시장 예상보다 더 크게 나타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디램 출하량 증가와 더불어서 이제 가격 상승이 동반이 되면서 4분기 영업이익률이 24% 좀 괜찮아질 것으로 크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낸드 출하 증가율이 시장 평균치를 하회하고 있지만 판매 가격이 전분기 대비 9% 상승하면서 영업적자폭 축소를 이룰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격 급락 시기에 반영된 재고평가 손실의 환입이 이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당사 예상치를 넘어서는 이런 수익성 개선의 가능성까지 우리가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동사는 내년 2배 이상의 성장이 예상이 되는 HBM, 자, 이거 뭐 AI 주 재료죠. HBM, 요 이제 메모리 시장에서 기술 리더십을 유지하고 있으며 선별적인 설비 투자를 통해 선단 공정 전환 가속화 및 HBM 생산 능력 이제 capa 확대까지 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HBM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공급 업체들의 가동률 상승을 소화해야 되는 부담이 상존하고 있기는 하지만 현 시점에서는 지난 2년간 괴롭혀왔던 업계 내 이 재고 부담이 계속해서 완화되고 있다는 점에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이제 메모리 반도체 업계의 적극적 감산을 통한 업황 반등이 가시화되는 가운데 SK하이닉스는 제품 경쟁력에 힘입어 경쟁사보다 빠르게 실적 회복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 아까 재무제표에서 봤죠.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흑자 전환도 그냥 흑자 전환이 아니에요. 그냥 엄청나게 그냥 점프, 자, 거의 뭐 skyrocketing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현금 창출력이 개선이 되고 재무 안정성까지 이제 회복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다방면에서 지금 좀 안정세를 찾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최근 이슈는 이렇게 좀 정리할 수 있겠고, 다 좋은 내용밖에 없죠. 네, 그래서 나쁜 것들은 이제 다 반영이 됐고, 지금 현재 남은 건 거의 뭐 대부분 다 좋은 재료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이제 공매도까지 개선이 되니까 뭐 더 이상 좋을 뭐 나쁠 게 없죠, 지금 상황에서는. 자, 어쨌든 이제 이슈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저는 좀 반대 의견 드립니다. 일단 시세가 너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 주식의 원칙을 항상 지켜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쌀 때 들어가서 사고 비쌀 때 팔아야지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올라갈 때 사지 마시고 이제 공포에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투자 전략 잠깐 말씀드리기 전에 짚고 넘어가자면, 이 종목은 어쨌든 삼전도 그렇고 여러분들 뭐 초장기로 보면서 적립식으로 쌓아가시는 분들 많아요. 주식 제가 공부하기 좀 힘드니까 그냥 탄탄한 종목 하나 잡고서 적립식으로 가져가시는 직장인분들도 많고 한데, 어쨌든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매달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제 현금 모았다가 뭐 월급이든 뭐가 됐든 여러분들 이제 계속해서 투자금 모았다가 한번 이제 크게 조정이 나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예, 그래서 1년, 2년, 3년 계속 오른 종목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다 이제 떨어질 이제 조정장이 이어질 때가 온단 말이죠. 그때 여러분들이 투입을 하셔서 항상 평단 관리 이제 잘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돼야 여러분들이 그냥 매달 투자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이제 수익적으로 봤을 때 수익성을 크게 여러분들이 개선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여러분들 말이 길어졌는데 좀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지금 신규 진입은 가격적인 면에서는 좀 아쉽거든요. 그래서 좀 보류하시고 다른 종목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적립식으로 쌓아가시는 분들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크게 눌릴 때 여러분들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아놨다가 현금. 자, 그리고 이제 보유 중인 분들 목표가 말씀드릴게요. 어디까지 보시냐면요, 16만원. 지금 재료로서는 어쨌든 재료가 별로 안 좋았다면 사실 지금은 이제 대부분 좀 정리하시는 구간인데 지금 재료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추가 상승까지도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16만원 일단은 제시해 드리겠고요. 그래서 여기 일단 차트에는 표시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여기까지 안 나오니까 16만원 이렇게 좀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제 물린 분들 아까 월봉으로 봤을 때 이런 데서 뭐 물타기도 전혀 안 하고 그냥 여기서 갖고만 계셨다 하시는 분들 혹시라도 계신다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 평단 관리 하셔야 돼요. 자, 어쨌든 혹시라도 계신다면 계속 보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추가적으로 우리가 좀 더 노려볼 수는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어쨌든 좀 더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 뭐 정리를 하시든지 아니면 상황이 좀 괜찮다, 전고점 넘어가면서 16만원까지 올라갈 것 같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본전 찾아왔을 때 좀 어느 정도 대부분 걷어내시고 조금 더 갈 것인지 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계속 홀딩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물타지 마세요. 어차피 평당 얼마 안 떨어집니다. 지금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투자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장도 고생들 하셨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